유딧기의 말씀입니다. 유딧이 말하였다. 베툴리아 주민들의 수장님들, 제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여러분이 오늘 백성 앞에서 하신 말씀은 옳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닷새 안에 우리에게 도움을 베풀지 않으시면 이 성읍을 적군들에게 넘기시겠다고 여러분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심으로써 여러분은 하느님과 여러분 사이에 맹세를 내거신 것입니다. 도대체 여러분이 무엇이기에 이렇게 오늘 하느님을 시험하시고 사람에 지나지 않으면서 어떻게 하느님의 자리에 서시는 것입니까? 지금 여러분은 전능하신 주님을 시험해 보시지만 끝내 아무것도 알아내지 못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사람 마음의 깊은 곳을 찾아내지도 못하시고 그 속 생각들을 알아차리지도 못하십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그 모든 것을 만드신 하느님을 세밀히 살펴보시고 그분의 생각을 알아내시며 그분의 계획을 헤아리실 수 있다는 말입니까? 안 됩니다. 형제 여러분, 주 우리 하느님을 노엽게 해드리지 마십시오. 하느님께서는 닷새 안에 우리를 도우실 뜻이 없으시더라도 당신께서 원하시는 때에 우리를 보호하실 수 있는 권능을, 또 적군들 앞에서 우리를 전멸시키실 수 있는 권능을 가지고 계십니다. 주 우리 하느님의 뜻을 담보로 잡지 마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사람과 달리 협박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시고 인간과 달리 부추길 수 있는 대상이 아니십니다. 그러니 하느님에게서 구원이 오기를 고대하면서 우리를 도와주십사고 그분께 간청합시다. 당신 마음에 드시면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유딧은 유딧기에 등장하는 주인공의 이름으로 유다 여인이라는 의미입니다. 유딧은 속임수를 통해 적군의 장군을 죽여 그녀가 사는 마을 베툴리아와 그곳의 백성을 파멸의 위협에서 구하게 될 유다인 과부입니다. 아시리아의 임금 네부카드네자르가 세력을 넓혀가던 시대, 네부카드네자르 왕의 군대는 홀로페르네스 장군의 지휘 아래 물 공급을 끊음으로써 유다와 베툴리아의 도시를 포위합니다. 이에 도시의 주민들은 적군에게 항복하자고 요구하면서 상황은 더욱 절망스러워집니다. 이제 우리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목이 마르고 기운이 다 빠져서 그들 앞에 쓰러져 널리도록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그들 손에 팔아넘기셨습니다. 모든 것이 끝나버린 것 같고 하느님께 대한 신뢰도 사라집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죽음에서 도망치기 위해 오히려 죽이는 자에게 자신을 내맡기려고 합니다. 이런 절망 앞에서 백성의 원로들은 희망의 핑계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즉 하느님께서 구해주시도록 닷새를 더 기다리자는 것이었습니다. 형제들이여, 용기를 내십시오. 닷새만 더 견디어냅시다. 만일 닷새가 지나도 우리에게 아무런 도움이 오지 않으면 여러분의 말대로 하겠습니다. 하느님의 개입을 기다리며 닷새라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자신들을 구해보시라고 하느님께 닷새를 드리지만 실상 아무런 믿음 없이 절망적으로 그저 자신들의 종말을 기다립니다. 또한 닷새라는 시간은 마치 내기라도 하듯 자신이 정한 기준을 하느님께 제시하고 그분을 자신의 판단과 계획에 묶으려는 인간의 오만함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유딧이 행동을 개시합니다. 뛰어난 지성과 아름다움을 지닌 과부 유딧은 믿음을 가지고 백성의 원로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전능하신 주님을 시험해 보시지만 끝내 아무것도 알아내지 못하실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닷새 안에 우리를 도우실 뜻이 없으시더라도 당신께서 원하시는 때에 우리를 보호하실 수 있는 권능을, 또 적군들 앞에서 우리를 전멸시킬 수 있는 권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니 하느님에게서 구원이 오기를 고대하면서 우리를 도와주십사 하고 그분께 간청합시다. 유딧의 말은 하느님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강렬한 믿음과 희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유딧은 때가 이르면 하느님께서 활동하시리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녀 또한 비록 하느님의 방식을 온전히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주님은 구원의 하느님이시라는 것을 굳게 믿습니다. 유딧은 열렬한 마음으로 기도했고 적군의 우두머리 곁에 가까이 가기 위한 방법을 찾았으며 그의 목을 베는 데 성공합니다. 유딧은 믿음과 행동에서 용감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주님을 찾았습니다. 그렇게 믿음과 용기로 가득 찬 여인은 죽음의 위기에 있는 백성에게 용기를 다시 주었고 이스라엘 백성을 희망의 길로 인도했습니다. 믿음의 여인인 유딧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느님께서 구원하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사람과 달리 협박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시고 인간과 달리 부추길 수 있는 대상이 아니십니다.
삶의 어려움이 닥칠 때 하느님께 조건을 걸지 말고 대신 하느님을 향한 희망이 우리들의 두려움을 극복하게 합시다. 하느님을 신뢰하는 것은 그분의 구원과 도움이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는 다른 방법으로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기다리며 미리 짐작하지 않으면서 그분의 계획들에 나를 내어 맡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느님께 청하는 건강과 평화 그리고 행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죽음으로부터 생명을 이끌어내실 수 있고 병 중에서도 평화를 체험하게 하실 수 있고 눈물 속에서도 참된 행복을 그리고 고통 가운데서도 평화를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 하느님께서 하셔야 할 일을 그분께 말씀드릴 수 있는 이는 우리가 아닙니다. 하느님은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느님을 온전히 신뢰해야만 합니다. 불안하고 흔들리는 삶 속에서 하느님을 의탁하는 마음이 자꾸만 약해지거나 하느님께 끊임없이 조건을 내거는 기도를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다면 잠시 멈춰서서 유딧의 힘찬 목소리에 귀 기울여 봅시다. 주 우리 하느님을 담보로 잡지 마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사람과 달리 협박할 수 있는 대상도 아니고 인간과 달리 부추길 수 있는 대상도 아닙니다. 그러니 하느님에게서 구원이 오기를 고대하면서 우리를 도와주십사고 그분께 간절히 기도합시다. 그분 마음에 드시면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나는 주로 어떤 기도를 하느님께 올려드립니까?
기도의 주도권을 내가 쥐면서 하느님을 나 자신의 판단과 계획 안에 묶어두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나는 하느님의 뜻을 나의 뜻 아래에 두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나를 구원하고자 나의 삶에 행하시는 하느님의 방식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습니까?
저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느님, 삶의 시련이 닥칠 때 희망을 잃어버리는 일 없이 당신께 더 큰 신뢰를 두게 하소서. 두려운 마음에 또 절망스러운 마음에 사로잡혀 저와 함께 하시는 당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저의 나약함을 굽어보시어 제 삶에 이루어 나가시는 당신의 구원의 손길을 깨닫게 하소서. 주님, 당신을 향한 저의 기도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절망 속에 주저앉아 그저 조건만을 내거는 기도가 아닌 언제나 천상의 희망으로 가득 찬 열린 기도가 되게 하소서. 아멘.